해질 무렵 시내 가까운 곳에 선착장을 찾았다. 선착장은 티켓을 사려는 사람들로 붐비는데 예매를 해둔 나는 쉽게 들어갔다. 바로 저 유람선을 타고 양곤강을 따라 석양을 구경하려는 것이다. 다소 더웠던 양곤 시내와 달리 강바람이 주는 시원함이 좋다. 바다와 연결된 양곤 강은 미얀마를 세계로 잇는 국제항이다. 작은 배들도 많이 보이는데, 강 건너편과 양곤을 오가는 수상버스란다. 크리스마스 이브를 맞아 일모를 보려는 관광객들로 유람선이 시끌벅적하다. 불교 국가의 이미지가 강한 미얀마지만, 크리스마스는 국가 공휴일을 한다. 리크루스마스서 제가 오늘 토스트 한두 마리다. 키달랑가 만다이 아롱 와 넣다. 그래서 디크루스마스 보에 뜨존 내라 펴라다너스고이를 챙겨 나이 레. 2시간 정도 걸리는 유람선 투어. 저흰 의자를 선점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뒤늦게 깨달았다. 연인들의 데이트 장소로 좋고 혼자여도 괜찮은 양곤강 유람선 석양 투어다. 어딜 가든 이런 커플 꼭 있다. 하지만 이게 여행의 재미 아닐까? 지친 삶에 잠깐의 여유를 가져다 준 태양이 내일을 기약하며 기울어져 간다.